아하! 지팡이가 필요하시다고요?
그러니까 이걸 보시겠지.
지팡이가 다 지팡이다.
에헤이.
종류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찰리 채플린? 그레이몰 레이입니다. 앞에 하이라이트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1편 안 보신 거죠? 기다릴 테니까 어서 보고 오세요. 라고 할 줄 알았죠? 이번 시간엔 지팡이 샤프트, 지팡이의 발인 팁, 잠금장치와 올바른 사용법까지 머리에 쏙쏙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봤던 지팡이의 손잡이 형태도 참 여러 가지죠. 이번 시간엔 지팡이의 몸통인 샤프트부터 시작합니다. 지팡이의 무게는 대부분 모양과 재질에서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자로 생긴 기본형이 가장 가볍고 지팡이의 발 부분이 다족형이 되면 아무래도 좀 더 무게가 나갑니다. 가벼운 건 200g 정도고 3발이 4발이 같은 다족형 중에서도 무거운 것은 700g이 넘는 것도 있습니다. 휴대폰 신모델이 나왔는데 100g만 무거워져도 크게 느껴지죠. 지팡이도 매일 들고 다니는 거라 작은 차이에도 무겁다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샤프트 부분 재질 차이를 살펴보면 나무 지팡이들은 소재가 주는 편안함이 있죠. 하지만 나무 지팡이는 가공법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다는 점과 시간이 지나면서 칠이 벗겨지거나 색이 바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병원이나 의료기 상사에서 제일 쉽게 보실 수 있는 알루미늄 소재는 저렴한 대신 닿는 충격이 그대로 샤프트로 전달되기 때문에 사용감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티타늄은 골프채 헤드로도 쓰이는 금속이죠. 이것도 금속 소재라 사용감은 마찬가지로 좀 떨어집니다. 반면 두랄루민은 알루미늄의 가벼운 장점을 가져오고 강도가 약한 단점을 보완해서 알루미늄의 망간, 마그네슘, 크롬이 첨가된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카본 들어보셨죠? 슈퍼카 차체에 쓰일 정도로 가벼우면서 강도가 강한 걸로 알려져 있죠. 같은 길이의 샤프트에서 알루미늄이나 티타늄은 무게가 카본보다 100g 정도 무겁고 두랄루민도 카본보다는 50g 정도 더 나간다고 합니다. 소재 무게로는 카본이 제일 가볍고 두랄루민, 티타늄, 알루미늄 순서가 되는 거죠.
끝났네. 카본이 짱이네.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카본 100% 풀카본이라고 표기된 제품들이 정말 100% 카본이 아닌 경우들도 있습니다. 카본이 워낙 비싼 소재이다 보니까 실제 풀카본으로 제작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다. 검색에 뜨는 제목에 속지 마시고 이것도 사실 전문가만 식별이 가능하다고 해요. 제품 상세의 스펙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풀카본이 꼭 좋은 것만도 아니에요. 무게는 가볍지만 작은 면적에 큰 충격을 받는 경우 금이 가거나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강도와 무게감을 적절히 맞춰서 낚싯대에 많이 쓰이는 파이버글라스 재질하고 카본을 섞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풀카본이라고 하면서 비싸게 파니까 문제지.
자, 이제 지팡이의 발, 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개 고무로 되어 있죠. 말씀드린 대로 3발이 4발이처럼 다리 부분이 3족, 4족 형태를 가지기도 하지만 샤프트는 하나로 쭉 내려와서 팁 부분만 3족, 4족 형태를 가진 제품들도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지팡이 브랜드 종류와 상관없이 팁 부분만 인터넷에서 따로 판매하고 있어서 여분으로 몇 개 구매해서 가지고 계시면 팁이 훼손되거나 분실하셨을 때 좋다는 거죠.
꿀팁.
팁의 형태는 담당 의사의 특별한 추천이 없는 한 개인 취향별로 어떤 종류를 더 안정적으로 느끼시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위 분들이 지팡이 사용하시는 모습을 잘 관찰하셔서 어떤 팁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지 추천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잠금 장치에 대한 부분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샤프트를 돌려서 잠그는 트위스트 락 방식, 작은 구멍의 길이를 맞추어서 높이를 맞춘 후 잠그는 펀칭 홀 방식, 그리고 플립 락이라고 해서 이중 잠금 장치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돌려서 잠그시던 이중 잠금 장치가 되어 있던 단단히 고정하지 않으면 짚으시다가 풀려버려갖고 다치실 수 있어요. 혹시 힘이 부족해서 단단히 고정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주위 분들한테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마지막으로 지팡이를 처음 사용하시면 지팡이를 잘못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지팡이를 먼저 내딛고 아픈 다리 내딛고 건강한 다리 순으로 걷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지팡이, 아픈 다리, 안 아픈 다리. 이러면 꼭 반대로 하시는 분들 있죠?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앞으로 가.
웃지 마세요.
하나, 하나.
그러면 발과 손이 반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아픈 발 반대쪽에 지팡이를 잡는 건데요. 지팡이 약한 발 강한 발, 지팡이 약한 발 강한 발. 자, 어떠십니까? 뭐 이제 준비 다 되신 것 같은데 이제 지팡이 사러 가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그레이몰의 레이였습니다.